저는 이제 요 전략기획부총장이라는 분, 정재준 씨의 이 공격이 좀 더 유효타가 크다.
예, 정재준 총장.
왜 크냐? 일단 굉장히 디테일한 사실관계를 일단 깠어요.
아니 사실은 인정된 거잖아요. 간 건 맞잖아.
결제 내역이 있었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근데 그러고 나서 반론이 매우 짧고 간명해 보였습니다만 그 안에 사실이 있죠. 자진해서 결제했다. 그러니까 어쨌든 룸살롱을 가긴 간 거잖아.
가서 먹었지. 예.
가서 먹은 거죠. 근데 내가 오늘 오전에 봤을 때 개혁신당 최고위원회 2차 회의를 봤을 때 분명히 이기인 최고가 지도부 총사퇴를 언급을 하면서 동시에 김철근 사무총장의 부당한 해임 이후에 다시 복귀한 거기 때문에 복귀를 환영한다고 얘기를 했어요.
예. 어.
그러면 잠깐만요. 만약에 그 말이 맞다고 한다면, 이기인 최고의 주장이 맞다면 사무총장은 룸살롱을 갔다라는 이 사실관계를 지금 전제하고 보면 룸살롱 사무총장이라는 어떤 그 이미지가 각인되는 효과가 있단 말이야.
예.
그러면 개혁신당의 사무총장이 이준석계 사무총장이 룸살롱 사무총장인데 복귀했다?
예.
이걸 개혁신당 당원들이 허락해줄까? 요거에 대한 일단 유효타가 좀 있다고 봐죠.
아.
사실이라고 한다면.